멋진 바다와 호수 바로 인근에 있는 아파트이면서 초등학교까지 시세보다 저렴하면서 두 개 모두 청약 신청을 하게 되면 지티엑스의 호재까지 누릴 수 있는 임성배 티비.
부동산 덴데크. <laughs>
오늘은 송도에서 진행하는 무순위 청약에 대한 정보를 전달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 송도 지역에서 많은 무순위 청약의 물량들, 그리고 시세 차익이 많이 나는 입지 좋은 곳의 아파트 물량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송도 국제도시 에프 십구 다시 일 블럭 더샵 송도 센터니얼 아파트 무순위 청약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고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임성배 티비에서는 무순위 청약의 정보뿐만 아니라 시세 차익이 많이 나는 고점 대비 떨어진 아파트들의 소개도 더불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앞으로 부동산에 대한 좋은 정보들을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시청 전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업 개요를 먼저 살펴보시면 인천광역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총 삼백사십이 세대 중에 계약 취소주택이 이제 세 개가 나왔습니다. 특별공급 한 세대하고 일반 공급 두 세대가 나와 있고요. 지하 이 층부터 최고층 지상 삼십구 층 네 개 동으로 이루어진 아파트입니다. 팔십사 제곱미터 세 개의 타입이 나왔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신혼부부 특별공급의 조건이 되시는 분들이라든가 일반 공급의 조건이 되시는 분들은 시세 차익이 날 수 있는 아파트 무순위 청약 물량에 청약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사 년 팔월에 입주를 할 수 있고 잔금을 치르고 나서 전세를 줄 수도 있는 그런 물량입니다. 입지 분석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면은 더샵 송도 센터니얼의 위치이고요. 송도 센터니얼 바로 옆에 더샵 프라임뷰가 있는데요. 이 더샵 프라임뷰도 무순위 줍줍 물량을 신청할 수가 있죠. 두 개가 같이 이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개의 물량 조건이 되시는 분들은 다 청약 신청하시면 될 것 같고, 상대적으로 송도 센터니얼 같은 경우에는 일반 공급 같은 경우에 인천 거주자가 신청을 할 수 있지만 더샵 프라임뷰 같은 경우에는 전국민 누구나 청약 신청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 조건들도 좀 참고하셔가지고 영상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세부적인 내용은 영상 뒷부분에서 좀 자세히 다루도록 할 거고요. 입지적인 측면을 본다면 인천대 입구역이 있는데요. 이 인천대 입구역이 계속해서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신세계 복합몰이라든가 롯데몰 송도, 어, 앞으로 이제 인프라가 확충되게 된다면 주거 편의시설 환경이 굉장히 좋을 것으로 생각이 들고요. 인천대 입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지티엑스 비노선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완공이 되게 된다면 서울까지의 접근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어, 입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주변에 센트럴파크역 주변에 이제 녹지 공간이 굉장히 풍부하고, 송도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 공원들이 참 많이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쾌적한 환경을 즐기면서 살 수가 있고, 좌측으로는 이제 서해바다가 있고요. 또 위쪽으로는 워터프론트 호수까지도 있기 때문에 쾌적한 주거 환경을 가지면서 또 이런 좋은 인프라 시설들을 이용할 수 있는 아파트 무순위 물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조감도를 한번 살펴보면은 송도 센터니얼이 있고요. 초등학교 바로 근거리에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국제학교라든가 인천대 입구역도 그리 멀지 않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또 위쪽으로는 워터프론트 호수가 있고요. 옆으로는 골프장이 있습니다. 또 골프장 옆으로는 이렇게 서해 바다가 흐르는 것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멋스러운 주거 환경 벨트 라인이 만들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가격적인 측면을 살펴본다면 더샵 송도 센터니얼의 아파트 위치이고요. 입주가 이천이십삼 년 오월에 이제 시작을 해서 이 년차가 됐고요. 최근에 실거래 가격은 팔억 원이 좀 넘게 거래가 되었는데 비과세 여건이 아직 안 되었기 때문에 이 거래 가격이 정확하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분양 가격 같은 경우에는 팔억 삼천백만 원에 지금 책정이 되어 있고요. 주변의 시세를 살펴본다면 바로 옆에 있는 송도 더샵 퍼스트파크 같은 경우에 팔 년차 된 아파트의 삼십오 평 실거래 가격은 구억 구천만 원 정도의 거래가 됐습니다. 또 이제 송도 더샵 마스터뷰 어, 이십일 블록 같은 경우에 십 년차가 된 아파트 삼십사 평형의 실거래 가격은 팔억 삼천만 원. 또 바로 옆에 더샵 송도 프라임뷰 이십 블록 같은 경우에는 무순위 청약이 또 진행이 같이 되죠. 두 개의 물량이 같이 되기 때문에 관심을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더샵 송도 프라임뷰 이십 블록 같은 경우에는 팔십사 타입이 지금 현재 오억 육천만 원이기 때문에 더샵 송도 센터니엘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어, 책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경쟁이 상당히 치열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 제가 봤을 때는 당첨자 발표일이 다르기 때문에 어, 송도 센터니엘하고 그리고 도, 더샵 송도 프라임뷰 둘 다 모두 조건이 되시는 분들은 청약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역세권의 아파트인 송도 더샵 파크 에비뉴 같은 경우에 칠 년차 된 아파트의 삼십육 평 실거래 가격은 십일억 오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송도 센터니엘 같은 경우에는 팔억 삼천백만 원이 어, 프라임뷰보다는 높게 분양가가 책정이 돼서 무순위 청약으로 나왔지만은 이 계약 취소 주택에 따른 가격이 좀 높다고 볼 수는 있지만은 시세 대비 본다면은 그래도 일억 원 이상 어, 저렴하다고 보여져요. 주변 시세가 그래도 신축 기준으로 십억 정도는 넘어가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에도 팔억 삼천만 원 정도면 그래도 나쁘지 않은 가격이다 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조감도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멋스럽고 고층의 아파트이기 때문에 랜드마크가 될 수 있는 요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단지 배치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쪽이 남쪽이고요. 남동향과 남서향으로 빠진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이제 단지가 너무나 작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은 좀 단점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커뮤니티 같은 경우에는 실내 골프 연습장이 있고요. 그리고 스크린 골프도 있고 지엑스룸과 탁구장, 그리고 독서실, 필라테스, 그리고 피트니스 클럽이 있습니다. 사우나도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상당히 잘 구성이 되어 있네요. 평면도를 살펴보시면 팔십사 비타입 같은 경우에 세 개의 세대이고요.
투베이로 구성이 되어 있고 안방과 침실 일, 침실 이, 방 세 개인데 조그만하게 알파룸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공간의 효율성을 잘, 어, 중시한 것 같고요. 이 알파룸 같은 경우에 이제 팬트리가 없기 때문에 팬트리 대용으로 쓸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네요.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현관에 별다른 창고 공간은 없습니다. 또한 안방 같은 경우에 드레스룸이 있기는 있지만 좀 작아 보이고요. 창문이 없어 보입니다. 파우더룸 잘 구성이 되어 있고 거실 같은 경우에 전면창이 나 있지만 측면창이 없기 때문에 환기성이 조금 아쉬운 그런 평면도로 생각이 듭니다. 신청 자격 및 선정 방법을 살펴보시면 일반 공급 먼저 보겠습니다. 일반 공급은 두 개의 세대가 있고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인천광역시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주가 청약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경쟁이 있는 경우에는 추첨을 통해서 당첨자를 선정을 하니까 이 조건이 되시는 분들은 청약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혼부부 특별 공급의 조건도 한번 살펴보시면 신혼부부 특별 공급 같은 경우에 한 개의 세대이고요. 이 한 개의 세대 같은 경우에는 인천광역시에 거주하고 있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 청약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신혼부부 조건을 이제 갖추면 되고 있고 소득 기준하고 자산의 기준을 봅니다. 그래서 소득 기준 같은 경우에는 부부 중 한 명만 소득이 있을 경우와 부부 모두 소득이 있을 경우에 비율이 정해져 있고요. 내가 몇 인 가구를 구성하느냐에 따라서 소득 금액이 달라지게 됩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자산 같은 경우에는 건물과 토지, 부동산 같은 경우에 삼억 삼천백만 원 이하를 이제 가지고 있는 분들만 청약 신청을 할 수 있으니까 이 조건 꼼꼼하게 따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분양 일정을 살펴보게 된다면 특별 공급은 칠월 구일에 있고요. 일반 공급은 칠월 십일, 그리고 당첨자 발표일은 칠월 십오일에 있습니다. 프라임뷰하고 당첨자 발표일이 다릅니다. 그래서 프라임뷰도 같이 청약을 넣으시면 당첨될 수 있는 확률을 높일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공급 대상하고 주택 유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사 비타입 같은 경우에 천구백이 동 삼천칠백이 호 신혼부부 특별공급으로 이제, 어, 공급이 되고요. 천구백삼 동 천백이 호 그리고 천구백삼 동 천칠백이 호 이 두 개의 호수가 일반 공급으로 이제 공급이 됩니다. 이 주택 같은 경우에는 민영주택이고요. 비규제 지역 그리고 인천광역시 거주자가 우선해서 당첨됩니다. 또한 재당첨 제한이 없고요. 거주 의무기간도 없습니다. 분양가 상한제가 미적용되었지만 그래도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하게 분양되는 민간 택지 물량입니다. 마지막으로 분양 가격하고 제 생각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타가 있는데 팔십사 비타입이고요. 세 개의 세대 최고가는 팔억 삼천백만 원에 책정이 됐습니다. 이제 최고층인 삼십칠 층이 팔억 삼천백만 원에 이제 신혼부부 특별공급 조건이 되는 물량이 책정이 된 거고요. 나머지 일반 공급 같은 경우에는 팔억 천팔백만 원의 분양가가 책정이 되었어요. 또 발코니 확장 비용 같은 경우에는 천이백만 원 선에 계약금 십 퍼센트, 잔금 구십 퍼센트를 납입하면 되고요.
또 유상 옵션 같은 경우에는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을 모두 넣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사백만 원 정도, 그리고 추가적인 옵션 비용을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송도의 핵심적인 입지 아파트로 보여지고요. 주변의 아파트와 인프라 시설들이 계속 확충되면서 가치 상승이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주변의 구축의 아파트들보다 가격이 저렴하게 책정이 되었거든요. 물론 지금 현재 비과세 여건이 안 되었기 때문에 정확한 시세 분석하기가 쉽지는 않지만은 제가 봤을 때 십억 원 정도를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억 원 이상의 차익이 날 수 있는 그런 물량이라고 보여지고, 또 송도 프라임뷰 이십 블록 같은 경우 바로 옆에 있는 물량 같은 경우에는 전국 누구나 또 청약을 할 수 있는 물량이니까 인천 거주자 같은 경우에 무주택 세대주 같은 경우에는 이 물량도 청약에 넣어보시고 송도 프라임뷰 이십 블록도 같이 청약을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무순위 청약이 송도에서 두 개 나온 이상 조건이 되시는 분들은 이 송도 센터니얼과 어, 프라임뷰 두 개를 넣어보시고요. 만약에 조건이 안 되는 분들, 그리고 경기도나 서울에 거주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다른 곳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프라임뷰 이십 블록에 청약 신청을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프라임뷰 같은 경우에는 뭐 오억 육천만 원 선이기 때문에 시세 차익이 상당하죠. 이 송도 센터니얼과 비교한다면 상당히 가격 차이가 많이 납니다. 여러분들께서 잘 참고해 보시고 신혼부부 특별공급의 조건이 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제 신혼부부 특별공급도 넣어보시고 일반 공급도 같이 넣어서 청약의 확률을 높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임성배의 부동산 스터디에서는 저와 일 대일로 소통하면서 부동산 스터디를 함께 할 수 있습니다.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임성배의 부동산 스터디도 참여가 가능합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